이게 좀 괜찮다.
나비족 되겠다는 선택을.
그러니까 인간이다?
필수는 인간이지.
그럼 나비족도 크게 보면 인간 안에 있는 집단인 거야?
뭐 그 사람은 인간은 아니다. 몰라.
<laughs> 아, 어렵다.
원래 나비족은 나비족으로 태어난
우리가 실질적으로 우리가 외계인일 수도 있대. 그 다른 수에 있는 그 다른 행성에 있는 수가 더 클 수도 있잖아, 인간이라는 존재보다. 외계인 있을까? <laughs> 막 이래.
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.
근데 나도 있을 것 같아. 여러분, 경찰서에서 아 정말 세상은 살만해. 제가 며칠 전에 지갑을 잃어버렸거든요. 친구가 교통카드, 집 가는 교통카드 빌려주고 저한테 그랬는데 웬일입니까? 택배가 왔어요. 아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진짜 이거 주워주신 분 행복하실 거예요. 복 받으실 거예요, 진짜. 엄마가 다시 지갑을 어떻게 찾냐, 잊어라 그냥. 근데 제가 아 뭔가 나한테 다시 돌아올 것 같아, 이번 달까지만 기다려볼게 이랬는데 이제 이렇게 다시 왔어요.
쪽에 있는 보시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너무 맛있는데?
과연 몇 점?
할 수 있지.
Please watch your step.
이러고 얘기해야 되잖아요. <laughs> 어떻게 지냈어? 너 소개팅 했다며?
어, 나 소개팅 했는데.
나 끌어도 돼?
어. 그럼 소개팅이랑 안 맞는 거 같아.
아, 나도 소개팅 힘들어.
억지로 대화를 이끌어가야 된다는 이게 너무 힘들고.
되고 근데 나도 머릿속으로 알아. 아, 이렇게 리액션하고 이렇게 반응하면 왠지 호감을 살 것 같지만 그래도 예의를 차려야겠고.
오, 근데 그 자리에서.
엄마 내가 보여줄게.
그래서 심리학, 상담, 교육, 문화, 연구. 근데 얘 교육에서 일하잖아 지금.
좀 기다려봐 이러면.
이제 셋째 딸.
이성과 분석과 전략, 말 그대로 T란 얘기죠. 사티. 경영, 마케팅, 브랜드 설계, 법률, 외국어, 테크 쪽이 강하대.
외국어 강하자.
아니 근데 진짜 시, 소름 돋는 게 경영, 마케팅, 브랜드 설계, 외국어 다 하고 있는데 지금.
그러니까.
빠르고 똑똑한 뇌를 가져서 계산과 설계 능력이 뛰어나니까 진짜 말할 때마다 T잖아. 이 딸은 브랜드 디렉터, 컨설턴트, 창업자, 투자자 기질이 있대.
어 진짜 신기하다.
어머니의 감정 궁합.
진짜 상극이래.
근데 잘 맞는데?
엄마가 결과적으로 말하면 비논리적이라 느끼면 단절하려고 한대. 그러나 깊은 존경심이 있어서 엄마를 실질적으로 도와주는 형태로 효도하려 한대. 세 딸은 전부 당신 다른 결의 복을 가지고 있으며 한 명은 당신의 감정, 한 명은 당신의 내면, 한 명은 당신의 현실을 책임지.
현실이 제일 중요하지. 아무리 내면 다듬어주고 감정 더듬어주면 뭐해.
그래서 이 아이들의 담 갤런에 밀어내면서 당신이 다시 키워줄 운영될 됩니다.
건물 주는 게 최고야. 안 그래?
필요하시면 각 아이들의 연애운 결혼은 부모와의 거리 조.
제가 팔월에 이제 예정된 해외 봉사를 가기 전에 사전 교육을 받으러 왔습니다.
안 가도 될 것 같아.
근데 이제 다른 조가 없으셔가지고 우리가
맞아, 나 아이들을 위한 지금 완벽해요.
아니 내용도 있고 감성도 있고 재미도 있고.
맞아, 완벽해 그냥. 맞아.
Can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아 이것도 별로. 좋다, 좋다.
어, 정부 정책과의 연계도 좀 크게 비, 빛을 발했습니다.
이렇게 하는 거야? 하트? 그래. 나 끝나고 너 그래서 오빠랑 하겠다고 한 거야? 약간 정확하대.
네.
어.
아군이라고 생각하면 너무 든든한데?
안녕. <laughs> 다음 수업은 더 열심히 해보는 걸로. 발표를 대단히 망쳤기 때문에.
맞아. 그래. 그 정도는 지켜야지.
맞아.
사회생활 하는 거지.
맞아. 다리가 또.
응. 응.
우와.
<laughs>
정, 뭔 동상이지 이거? 네, 아내를 해야 돼.
아내를 해야 돼, 결론적으로.
아내를?
이거, 이거 같은 건 다 아내 머리를 한 거라서. 원래.
섹션이라고 하죠.
네.
섹션을 나누셔야 되세요.
근데 너무 어때?
나도 세워줘.
어때?
나도 세워줘.
세워졌어?
헤어졌다고?
아니 세워, 세워졌냐고.
아, 세워졌냐?
어디?
어, 여기 아니야?
내가 얘기해놓고.
아, 너무 안 세워지긴 했네.
한 번 더 해줘.
잘했어. 응.
아니, 지금 다리 그거야. 약간 그 코 딱.
견뎌, 견뎌.
너 쥐났어?
야옹.
오, 일 분만, 일 분만, 일 분만.
우리 언니 완전 애교쟁이였잖아. 어떻게 <laughs> 쥐났어?
아, 약간 전기.
피카츄? 어. 됐다.
오, 잘 움직인다.
스틸 작업 끝.
끼워 먹는 젤리? 너 저런 것도 먹어?
아니 저것도 작가님이 보내주신 거야.
아, <laughs> 작가님 센스 좋으시다.
근데 저거 근데 맛없어가지고. 아니 자두가 콜라보 음식 다 맛없어.
초코팅촉 맛없어.
뭔가 달라졌어?
감사합니다. 어, 좀 그래도 됐는데?
세워졌어?
발표 마지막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. 십 분 안에 내가 말할 수 있을까? 언젠가 영화의 도시 프랑스 파리의 어느 골목에서 바게트를 배달의 민족으로 주문하는 그날을 기다리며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<laughs> 라고 좀 오글거리지만 발표는 좀 이런 퍼포먼스가 좀 있어줘야 하는 그런 맛이거든요. 아, 예뻐. 어쩌다 보니 제가 피피티와 대본을 다 하게 됐는데 그래도 다행히 이걸 하면서 재밌었어요. 재밌게 했어요. 막 힐링인 수업은 아니에요. 배워야 되니까. 할 것도 많고 계속 한 학기 내내 팀플이고 이러다 보니. 근데 재밌었어요. 배우는 것도 많았던 것 같고. 발표 준비 다 했고 이제 피피티 프린트하고 나서 지금은 저희 학교 영화제를 해요. 영화제 축제를 하는데 그때 상영할 트레일러 리허설, 동선 리허설 하러 갑니다. 근데 초반엔 그게 좋았어.
금방이라도 올 것 같은 모습의 산.
그렇게 슬레이트를 치려는 순간 상우
오빠 눈 다 풀려.
머리도 풀리고 얼굴.
감독님, 저 조금만 쉬었다 갈게요.
근데 둘이 약간 키 차이가 많이 날 텐데.
음, 그래서 은수를 좀 더 높은 아까 경사에서.
아, 아까 그래서.
어.
확실한 유아이, 유엑스와 함께 자국민들에게 큰 사랑을 받아왔습니다. 언젠가 파리의 어느 골목에서 바게트를 배민 앱으로 주문하는 그날을 기다리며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스물다섯 페이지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디아이로 하나 숏 세 개. 그리고 밑에 멀티 하나 롱 세 개.
종강이다.
완전 초록초록.
You are so amazing. 그니까 그치. 유빈 언니가 시켜주는 드라이브.
일로 왔구나. 충격적이야. 아, 근데 진짜 확실히 저 애기들보다 여기 애기들 보니까 청소년일세.
나 애기, 애기가 아니네. 어, 어, 청소.
삼십 개 칠만 원이에요? 그 칠만 원을 삼십 개씩 하니까 이백.
삼십 개 칠만 원?
어, 이렇게 돼.
그, 그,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구나.
어, 이렇게 되는구나.
진짜 미쳤다.
미쳤다리. 종강기념 브런치. 종강 축하해, 은수야.
종축, 종축, 난 세미 종축.
감사합니다. 우와.
너무 잘
감사합니다.
대박인데?
너무 잘 그렸다, 근데.
그래도 여기 미피 포장은 아무나 안 해주는 거예요.
이거 치워.
진짜?
네, 이거 설렘 피규어.
네.
원래 다 밀짚 포장 피규어.
내가 이래서 인피의 늪에서 벗어날 수 없어.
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제 여덟 학기 중에 제일 못 봤다. 아, 여행 시작! 아, 이게 뭐야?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? 이제 녹으면서 싹 이렇게 내려가는 거지. 약간 찾았다기보다 약간 소거법이어서 소거법.
음, 음,
이렇게 하고 싶은 게 많았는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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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내고 남은 게 약간 내가 이것 이것 이것들을 직업으로 삼기엔 부족하다는 걸 인정하는 게 오래 걸렸어.
음,
그러니까 좋아하는 걸 찾았다는 느낌보다 내가 잘하지 못하는 것을 인정하는 걸 한 사, 오 년 동안 한 것 같아.
음, 음.
그러고 나니까 나, 남아있는 게 이거였어.
근데 나는 그게 좀 무서워서 아직 못하고 있는 것 같아. 내가 이거를, 이거에 재능이 없다고 인정하는 게 너무 무서우니까 그걸 쳐내는 걸 아직도 나는 못하고 있는 것 같아.
그치. 맞아. 나도 그래. 나는 사실 영화가 그래, 나한테. 그러니까 영화과에서 제일 좋은 스펙은 영화를 찍는 거잖아.
음,
연출은 애들은 시나리오를 쓰는 건데 나 이것 빼고 내가 다 하고 있는 거야.
음,
이거에 대한 겁이 좀 있어, 나도. 나도 그게 지금 나의 최종 인정하고 싶지 않은 그것이야.
음. 여기서 다른 길을 가는 게 내 스스로가 자존심이 상하고, 어, 내 스스로한테 그냥, 어, 너 그럼 지금 포기하는 거야?
완전 상하지. 약간 죄스러워.
자존심이 상하고, 막, 그러면 안 될 것 같은 걸 하는 것 같은 거야, 내 스스로. 아무도 나한테 뭐라 안 했는데.
완전, 어, 완전 그럴 수 있지. 완전 그럴 수 있지, 완전.
근데, 그래서 이제 졸업하고 나서 좀 그런 생각이 더 많이 들다가,
근데 나는 항상 되게 열심히 하려고 하는 편이다 보니까 뭐든.
응,
좀 간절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투자하는 양이 이만큼이니까 이만큼은 나와줘야 되는데 이만큼 나올 때 나도 막 못 견디겠어.
응, 응, 응,
막 너무 스트레스 받고 내 노력이 부족했던 게 아닐 수도 있는데 운이 안 따라준 걸 수도 있고, 그러면 사실 오디션을 따는 것만으로도 용한 건데 거기서 안 됐다는 이유로 아 이거는 내가 부족했어라고 하기 좀 섣부르다는 거지.
응.
어쨌든 내가 정말 열심히 살아도 쪽팔린 날은 누구에게나 온다는 말이 난 좀 많이 위안이 됐어. 그러니까 그런 말을 핑계로 열심히 내가 안 하는 건 그게 진짜 loser 같고, 어차피 해도 세상은 불공평하고 어차피 나한테 기회 안 오고 어차피 나 이번에 너무 쪽팔렸고 힘들었으니까 안 할래는 진짜 내가 loser가 되는 길 같고, 나는 아프고 상처받고 어차피 안 되고 또 눈물 짓더라도 그래도 계속 내가 성실한 건 해야 된다고 생각해.
맞아. 응, 응, 응,
그게 뭐든 무조건 기회는 오니까. 뭐 연기가 왜 안 풀리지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은 저- 전혀 이게 너 안에 있는 고민이 아니야. 너 안에 있는 고민, 아, 나 손톱을 진짜 좀 잘 인내심 있게 길러보고 싶은데 아 그게 안 되네.
응, 응,
그럼 이제 너가 절제력을 가지라는 뭐 그런 조언들을 하겠지 애들이.
응, 응,
근데 너가 하는 그런 보통 너의 고민들, 너에 맞는 캐릭터가 뭔지 모르겠다, 연기 기회가 언제 올지 모르겠다, 이거 너무 너의 밖의 고민들이다.
응, 응.
그거를 저 여기 여기 바다에 이렇게 있어야 될 고민들을 너가 이렇게 끌어안고 있으려고 하니까 당연히 고통스러운 거 아닐까? 그냥 이렇게 둬. 그러고 봐.
맞아.
얼마나 좋아.
근데 너 말이 맞는 것 같아.
응.
뭐든지 고민은 고민대로 두는 거고, 있는 자리에서 성실히 하면 사실 그런 고민할 시간도 없다.
응, 맞아. 맞아.
바빠서.
여유를 이제 너의 삶에 찾다 보면 진짜 이런 고민 이렇게 쫙 놓고 그냥 구경하는 날이 온다니까? 그러면 어 내가 지금 이런 이런 고민이 있네?
맞아.
오케이. 그냥 이렇게 돼. 이게 막 감정적으로 나한테 끌고 와서 막 어, 막 이렇게 되는, 되지 않더라고. 나의 경우는 그랬어. 너도 이제 처음 하는 걸 하는 거잖아.
응, 응,
뭔가 사회에 뛰어드는 거 처음이고, 너가 처음으로 너의 이력서를 들고 다니면서 어필해야 되고, 너한테 맞는 직업이 뭔지 막 찾아다니는 첫 이제 스텝이니까 난 너가 너를 좀 이렇게 귀엽게 봐줬으면 좋겠어.
응, 응, 응.
아흔 살에 너가 돼서 지금을 본다고 생각해봐. 얼마나 귀엽겠어. 이 아등바등하는 네가.
또 그렇게 생각하면 그래.
어, 이게 얼마나 사실 큰 고민이라 구십 세 할머니 기준에선.
응, 응. 근데 진짜 너무 막 가슴이 답답한겨. 그냥, 아, 어,
구, 아, 왜, 아, 왜 안 그래? 너 지금 하나 딱 콕 집은 거야, 여기다가.
응, 응, 응,
압정으로. 건강하기가 있어. 넌 이걸 향해서 앞으로 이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갈 거야.
응, 응,
그게 이 과정을 즐기면 돼.
응,
왜? 넌 건강해질 거니까. 그리고 이 과정이 어떻게 굴러갈지는 신경 쓰지 마.
응.
어차피 넌 일로 가게 돼 있어.
야, 너 멋있다.
응, 좀 단순해졌지.
응,
자기 연민을 버리고 나만 이런 거라는 생각을 버리고 내가 아주 보통의 사람이라는 걸 빨리 인정해야 된다고 생각해.
응.
내가 사실은 태어날 때부터 김연아 선수 같은 재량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다고 나는. 어릴 때 하필 운동을 해가지고.
나는 어릴 때 엄마 아빠가 나한테 진짜 예쁘다 해서 내가 진짜 예쁜 줄 알았어. 나 진짜 내가 제일 예쁜 줄 알았어, 세상에서. <laughs> 진짜 난 사과해야 돼.
아니야, 그게 너에게 내면의 자존감으로 자리 잡았잖아.
아, 진짜.